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떴습니다. 뉴에라프로젝트 미스터트롯 탑6 원 소속사와 협력관계 유지, 또 뉴에라프로젝트 임영웅 김희재 계약 종료, 협력 유지, 이런 식의 제목의 기사가 떴는데요. 뉴에라프로젝트 측에서 탑6하고 계약이 만료되면서 입장을 내놓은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 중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해왔습니다. 이 기사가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뉴에라하고 엮인다는 건가요? 걱정이 돼서 여쭤봅니다. 사실 날개를 다는 임영웅 팬들로서는 엮이는 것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서울에 있는 연예부 기자님들하고 좀 통화를 해서 여쭤봤더니 꼭 그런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먼저 오늘 발표된 뉴에라프로젝트 측의 발표문 전문 한번 읽어보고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뉴에라프로젝트입니다. 미스터트롯 탑6에게 보내주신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21년 9월 11일 TV조선과 미스터트롯 탑6와의 매니지먼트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에 TV조선으로부터 미스터트롯 탑6의 매니지먼트를 위탁받았던 뉴에라프로젝트의 업무도 종료되었습니다. 지난 1년 6개월간의 시간 동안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많은 사랑과 응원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뉴에라프로젝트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과 함께 한 시간을 영광이라 생각하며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미스터트롯 탑6의 매니지먼트 업무는 종료하고 탑6의 원 소속사들과 일정 기간 동안 업무 인수인계 및 자문 등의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에 호엔터테인먼트, 밀라그로, 물고기 뮤직, 블라스 엔터테인먼트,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를 도와서 미스터트롯 탑6의 새로운 시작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많은 분들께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했던 미스터트롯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에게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뉴에라프로젝트 배상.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서 이제 주목되는 것이 그 가운데쯤 보면은 탑6 원 소속사들과 일정 기간 동안 업무 인수인계 및 자문 등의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부분 뭔가 합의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하고 또 하나가 각 그 소속사, 그러니까 장민호님은 호엔터테인먼트, 영탁은 밀라그로, 임영웅님은 물고기뮤직, 또 김희재, 이찬원님은 블라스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정동원님이 이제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인데 여기를 도와서 미스터트롯 탑6의 새로운 시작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했는데, 이걸 보니까는 엮였다 이렇게 좀 많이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예부 기자들 말씀은 엮였다기보다는 뭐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은 TV조선 뽕숭아 학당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에 대한 방송사 측과의 여러 가지 관계, 거기에 따른 지원, 또 TV조선과의 연결, 이런 거를 하겠다는 의미로 보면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예. 원래 임영웅, 영탁, 장민호 이 세 사람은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이 원소속사가 있다 보니까는 그 원소속사가 거의 좀 영세하다고 할까요? 1인 가수가 속해 있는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물고기 뮤직 같은 경우는 그러나 이제 이 인력을 영입했다고는 하지만은 아무튼 방송사하고 연결을 하는 것이라든지 어떤 커다란 기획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결성을 갖기도 한다는 것이 연예부 기자님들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방송사하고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측, 지금 같으면 이제 뉴에라 프로젝트죠. 그쪽하고 살짝 다리를 놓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 요청을 하면 하는 것이지, 거꾸로 저쪽에서, 그러니까 뉴에라 측에서 아티스트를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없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협력이라는 이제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런 점에서는 원소속사들도 굳이 이것을 마다하고 안 하고 가는 것보다는 이런 연결성을 확보하는 것이 뭐 연예계 세계에서는 자연스럽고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임영웅님 팬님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지금부터 모든 결정은 아티스트, 그러니까 임영웅님하고 임영웅님이 소속되어 있는 물고기 뮤직에서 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십니까? 예. 엮이는 문제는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혹시 이 내용이 괜찮았다 생각하시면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에 한해서 구독과 함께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을 부탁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가운데 뭔가 좀 궁금하다, 걱정스럽다 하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오구티비로 문자로 보내주시든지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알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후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